안녕하세요, 아르입니다. 저 오늘은 제가 마크 스킨을 바꿨는데요. 네. 바꿨어요. 좀 그냥 제가 심플 한번 해볼게요. 네. 플러스 준비 끝. 뻥이고요. 네, 오늘 제가 스킨 바꿨습니다. 짜잔! 멋있다. 아싸. 잘 만들었죠. 아, 멋있다. 렉 걸리죠? 렉 걸, 렉 걸리다, 근데. 짜잔. 멋있죠, 엄청. 멋있죠. 따따따따따따따따. 잠깐만. 엄청 짱, 짱, 짱. 멋있죠? 짱, 짱. 짱 멋있습니다. 네. 아하, 진짜. 아. 네, 이상 아르의 스킨 바꿈 뻥. 뻥만 친 거 아닙니다. 오늘 영상 끝!